선거운동이 한창인 춘천 도심의 거리. 유세용 트럭 4대가 교통섬을 점령했습니다. 횡단보도에는 선거운동원들이 버티고 있습니다. 인도도 예외는 아닙니다.
위험하죠. 그러니까 이거 저 질서 있게 한 군데서 뭐 하든지 해야지 다 막아가지고 오니까 가는 사람 혼란하다고.
도로 위의 안전지대도 선거운동 기간엔 유세 차량 차지입니다.
보통 저녁 유세를 마치고 미리 자리를 선점해놓고 간다든지 뭐 그런. 예, 시민분들한테 불편을 드리는 건 상당히 송구스럽고요.
교차로 커브길에 차를 세워 교통 흐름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선거 유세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유세 차량과 운동원들이 시내 갓길을 모두 차지했습니다.
선거 현수막은 사람 눈높이를 고려해 설치하다 보니 운전자와 보행자의 시야를 가리기 일쑤입니다. 주민에 대한 봉사를 외치지만 시민들의 안전은 뒷전입니다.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우회전할 때 같은 경우에 이제 사람들도 지나다니는데 그런 게 잘 좀 덜 보이죠.
지난 일주일 동안 강원경찰은 선거 유세와 관련된 민원이 200건 가까이 접수됐습니다. 하지만 경찰도 지자체도 단속은 하지 않습니다. 선거운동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이유입니다. KBS 뉴스 하초입니다.